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4장 13절로 21절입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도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아멘. 사도행전 1장 4절로 5절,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사도들과 모였을 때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말씀하신 대로 베드로를 포함한 120명이 오순절날 성령을 충만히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시겠어요? 성령 충만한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13절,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아멘. 예수님의 성령 충만받은 사람은 첫째, 성경 말씀 지식이 풍부해져서 성경이 열립니다. 마태복음 4장 18절로 21절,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잡던 베드로와 요한을 제자로 부르시어 사도행전 2장 성령 충만을 주시고 사도행전 3장 예수님 이름으로 앉은뱅이를 일으키게 하시고 베드로로 설교케 하길 빌라도가 바라바를 놓아주고 생명의 주 예수를 죽였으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하고 예수 이름으로 앉은뱅이를 온전하게 하셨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고 설교했을 때 사람들이 어부 출신들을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는데 성경 말씀의 지식이 풍부하고 성경이 열린 걸 이상히 여겼습니다. 성경이 열리면 하나님 뜻을 알게 됩니다. 14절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아멘. 예수님의 성령 충만 받은 사람은 둘째, 예수님 이름으로 난치 불치병을 고치게 됩니다. 성령 충만한 베드로 요한에 의해 나면서 앉은뱅이 된 사람이 고침을 받고 대제사장, 서기관, 사두개인, 장로로 구성된 유대의 최고 의결기관인 산헤드린 공회원들과 함께 있었는데 아무도 비난의 말을 하는 사람이 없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저와 여러분도 성령 충만 받으시면 예수님 이름으로 난치 불치병을 고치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19절로 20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아멘. 예수님의 성령 충만 받은 사람은 셋째, 관원인 공회원 앞에서도 담대합니다. 관원들 앞에 담대한 사람이 없었으나 두 사도는 의사도 고치기 어려운 40여 세나 된 앉은뱅이 난치 불치 병자를 고쳤는지 두 사도를 체포하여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네 이름으로 나면서 앉은뱅이를 온전하게 하였느냐? 신문 받을 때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백성의 관원과 장로들에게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다 하니까 관원들이 그들을 불러 앉은뱅이가 일어선 표적을 17절로 18절 민간인들과 19절로 20절 관원들에게 도무지 예수 이름으로 말하거나 가르치지 말라 경고하자 두 사도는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걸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고 말한 것이 담대함 아니겠어요? 결국 관리들이 21절 두 사도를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아멘. 결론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성경 말씀의 지식이 풍부해져서 성경이 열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불치병을 고치게 되고 관원인 공회원 앞에서도 담대하게 살게 됩니다.